여러분, 알리익스프레스의 A+급 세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9월 18일 월요일 오후 4시부터 9월 22일 금요일 오후 4시까지 우선 Spend and Save 할인으로 기본적으로 자동 할인이 최대 10달러까지 적용돼요. 첫 번째, 카드 할인은 NH 농협카드로 70달러 이상 구매 시 5달러가 할인됩니다. 두 번째, 세일 프로모션 코드도 다음과 같이 발행되니 최종 결제 단계에서 입력해서 할인받으세요. 특히 200달러 이상 구매 시 35달러 할인 코드는 세일 직후 2시간만 유효하니 참고하세요. 새로운 꽁돈 대첩 코드도 꽁돈 대첩 상품에 지금도 사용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 코드들은 세일 당일인 9월 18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이 영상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 마지막으로 판매 페이지에는 빨간색의 판매자 할인 쿠폰이나 노란색의 스토어 쿠폰이 있을 수 있으니 가격에 맞게 받아서 꼭 할인 받으세요. 필립스 M9X 10.1인치 태블릿. 인기 많은 가성비 레노버 태블릿 시리즈는 중국 내수 버전이라 좀 번거로운 한글화를 진행해도 여러 중국 앱들을 보게 되어서 아쉬운 점이 많았어요. 이 제품은 정식 글로벌 버전이라 한글이 지원되고 사양도 제법 괜찮은 필립스의 태블릿입니다. 10.1인치의 IPS 디스플레이에 full HD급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태블릿으로 레노버 P12에 장착된 스냅드래곤 680보다 성능이 좋은 octa-core의 미디어텍 MT8183을 장착하고 있어요. 또한 128GB의 용량, 6GB의 램으로 상위급의 옵션을 기본으로 지원합니다. 5000mAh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스테레오 스피커와 3.5mm 헤드폰 단자도 장착하고 있어요. 8.3mm에 500g으로 얇고 가볍습니다. 데이터블로그 레트로 게임기. 최신 게임도 좋지만 어릴 때 빠져있던 레트로 게임들이 더 재밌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죠? 이 가성비 레트로 게임기는 예전에 패미컴, 메가드라이브, 게임보이 어드밴스, 마메 등에서 플레이하던 클래식 게임들을 바로 할 수 있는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3인치 IPS 디스플레이와 게임패드, 3D 조이스틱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추가적인 게임 컨트롤러로 두 명이 함께 플레이할 수도 있네요. 17개의 언어를 지원하고 4개의 슬롯에 게임을 저장할 수 있네요. 또한 게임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기능도 있네요. AV 출력으로 TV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1500mAh의 배터리로 최대 6시간까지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어요. 어썸테크 260W 초고속 충전기. 빠른 충전과 묵직한 바디를 가지고 있는 충전기로 Type-C 3개와 USB 포트 2개 그리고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총 260W, 단일 충전 시 최대 140W의 초고속 충전 속도를 제공하며 상단에 제품을 올리면 15W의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제품이에요. 16인치 맥북 프로를 30분 연결해서 53% 충전할 수 있어 빠른 시간 안에 작업에 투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LED 디스플레이가 현재 충전되고 있는 전력을 세부적으로 표시해줘서 편리하고 터치 컨트롤로 LED를 on off 할 수 있네요. 발열과 방전, 과충전을 방지하는 여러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SE 1세대. Renew 제품은 아마존 등에서는 아주 활발하게 매매가 되고 있는데요. 국내 쇼핑몰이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선 좀 낯설죠. Renew 제품은 refurbish 제품이나 단순 개봉 제품 등을 말하는데요. 이 아이폰 SE 제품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평이 괜찮아서 소개해 봅니다. 언락폰으로 4G LTE 기반 심카드를 꽂아서 사용하면 되는 제품이에요. 아이폰 SE 1세대는 클래식 아이폰과 크기와 디자인이 흡사한 제품이라 아직도 많이 사랑받고 있어요. 128기가 용량까지의 제품을 색깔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앵커 P20i 블루투스 5.3 이어폰. 앵커의 저가 라인업 플래그십 모델을 노리고 있는 이어폰으로 블루투스 5.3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10mm의 오버사이즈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는 깊은 저음을 내는 제품이에요. 또한 이 가격에 사운드코어 앱도 지원하여 22개의 EQ preset 모드와 gaming 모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두 개의 마이크로 음성을 잘 캡처해주고 AI가 좋지 않은 노이즈를 제거해줘 깨끗한 통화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완충하면 10시간 동안 재생할 수 있고 케이스와 함께라면 최대 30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 IPX5 등급의 방수로 땀이나 비에 강합니다. 베이서스 K01B 블루투스 무선 키보드. 로지텍 MX 키즈와 비슷한 노트북형 키캡이 사용되어 얇고 가벼우며 조용한 타건음을 가진 무선 키보드입니다. 2.4기가의 USB 수신기와 블루투스로 작동하는 제품으로 3개의 기기와 사용할 수 있고 10m 내에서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105개의 full size 키보드로 구성되어 있고 12가지의 function key로 다양한 작업을 편리하게 수행할 수 있어요. 더불어 30분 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sleep mode로 전환되어 배터리를 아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6.4도가 기울어진 디자인으로 타이핑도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AA 배터리를 하나 사용하면 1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구형 와이파이 감시 카메라. 일반적인 CCTV형 감시 카메라는 추가적인 설치대가 필요한 경우가 많고 뭔가 감시당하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경우가 많죠. 이 제품은 전구를 다는 소켓에 바로 설치해서 조명 효과와 카메라의 보안 효과를 둘 다 가질 수 있는 제품이에요. 와이파이와 연결되면 외부에 있어도 full HD급의 카메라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voice 기능이 있어서 음성으로 대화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360도로 자유롭게 움직이고 4배의 디지털 줌 기능과 모션 tracking 기능이 있어서 움직이는 물체를 따라가며 촬영할 수도 있네요. Night vision 기능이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물체를 확인하기가 용이합니다. 베이서스 태블릿 휴대폰 스탠드. 광범위한 지지를 받고 있는 베이서스의 베스트셀러 태블릿 휴대폰 스탠드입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10kg의 무게를 견디는 스탠드로 제법 무게가 나가는 태블릿도 가뿐하게 놓을 수 있는 튼튼한 이음새를 가지고 있고 여러 부분이 미끄럼 방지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대 220mm의 높이의 3개의 관절로 다양한 각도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구조화되어 있어요. 특히 아랫부분은 알루미늄, 철, 미끄럼 방지 실리콘으로 무게감 있고 견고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접을 수 있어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도 편한 제품이에요.
바이올로믹스 W230 진공 포장기. 이 제품은 가정에서도 식품을 진공으로 보관할 수 있게 해주어 습기와 곰팡이 방지 및 살균 소독의 효과도 있는 제품입니다. 진공으로 포장하면 일반 지퍼백보다 음식을 최대 5배 더 오래 보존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마른 식품, 젖은 식품, 가루식품 모두 사용할 수 있고 뚜껑을 열고 식품이 든 포장백을 sealing만 하면 되는 간단한 제품입니다. Sealing 버튼이 따로 있어서 진공 포장 없이 sealing만 할 수도 있어요. 진공 호스가 포함되어 있어 와인병 등을 진공으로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진공 포장백 10개가 제공됩니다. 소니케이크 매트리박스 기타 multi effect. Direct Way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도 일렉 기타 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제품은 24비트 44.1kHz 기반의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이 있는 놀라운 가성비의 기타 multi effect입니다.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기타를 녹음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140개 종류의 기타 effect, 40개의 앰프 타입에 198개의 preset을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100개의 드럼 패턴과 튜너가 들어있어 기타 연습하기도 편리합니다. 튼튼한 금속 새시 및 footswitch로 라이브 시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번 세일 꼭 득템하시고 좋아요도 팍팍 눌러주세요. 안녕!